아, 근데 진짜 좋긴 좋다. 아, 진짜 잠 온다, 잠 와.
아니, 빌리브로에서 오대산 갔다 오더니 진짜 만들었네.
어, 진짜 만들어보고 싶긴 했고 제안을 드렸지. 그래서 이제 툇마루 느낌이랑 뭐 대청마루 느낌? 이런 것들 좀 보여드렸지. 툇마루에 앉아있으면 안에 있는데 밖에 있는 것 같고, 밖에 있는데 안에 있는 것 같잖아. 근데 약간 그 느낌을 안에서 느끼면 어떨까 싶었지. 만들어 봤는데 너무 좋아하셨어.
아, 너무 편하네.
어, 이게 너무 좋아. 나 이거 원목 가니까 진짜 대청마루 같아. 아, 근데 진짜 이 걸타는 느낌도 되게 좋아.
기둥도 오브제로 느낌이 괜찮은 것 같고, 옆쪽에 있는 것도 이 조명이 오히려 저렇게 모던한 느낌이 일반적으로 심심한 느낌의 한옥은 아닌 것 같아서 더 좋은 것 같고.
그냥 의도가 딱 그거였으니까.
음.
근데 의도대로 되게 잘 나왔어. 그리고 고재 느낌이 되게 좋지 않냐? 난 되게 걱정했던 게 고재 느낌이 되게 내추럴하니까 뒤에 필름이 되게 내추럴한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필름이잖아.
음.
그래서 이거, 하, 이게 위배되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했거든. 생각보다 너무 괜찮았어. 그 이유는 뭐냐? 우리가 미친 듯이 비교를 해봤잖아.
정말 비교를 많이 해봤는데 결과물이 이렇게 잘 나왔을 때 더 만족감이 큰 것 같아요. 우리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한테는. 디테일을 한번 보면 더 좋을 것 같은데?
자, 그러면 이 집의 특징이 있어. 커튼을 열고 시작해보자. 이 바깥에가 view가 되게 예쁘더라고, 생각보다. 이렇게 해놓으면 view가 되게 예뻐. 여기가 또 garden view거든. 약간 나무들이 딱 눈높이에서 보여.
어. 음.
어, 그래서 너무 괜찮은 것 같아, 이런 부분들이. 그리고 위에도 보면 이 나온, 평상에 나온 면과 요 위에를 일치시켰어, 맞췄어. 별도의 섹션처럼 보이게 만드는 게 의도였어. 그래서 우리 집에 있는 느낌이 아니고 별도의 다른 어떤 공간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음. 구상한 거지.
요 기둥이 보면은 이 툇마루 위쪽으로도 쭉 내려와가지고 이 밑에 주춧돌 요런 것들도 재밌는 요소가 될 것 같아.
맞아. 저게 근데 진짜 돌이 아니잖아.
요게 경량기포 조각이라는 건데 그거를 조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런 이제 예술 작품 같은 느낌의 주춧돌을 저희가 만들 수 있었다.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뒤에도 <laughs> 네가 좋아하는 느낌의, 예.
그죠? 지금 발렌포그 제품, 그 영림의 이제 발페인트를 따라할 수 있는 필름 소재도 충분히 구현이 가능한 제품이다.
영림의.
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
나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게 더 필름이 괜찮은 것 같은 게, 페인트는 물론 덧칠한다고는 하지만 우리도 알지만 티가 조금 나잖아.
그렇지.
필름은 이거 한 폭만 갈면 되거든.
음.
그러니까 사실 그런 면에 있어서는 되게 좋지 않냐.
그래도 또 주거 공간에서는 상업 공간이나 다른 공간이다 보니까 그 칠하는 거에 대한 그 묻어나옴에 대한 것들이 그 아직은 사람들한테 인식이 좋지는 않다 보니까 필름으로서 이렇게 더 따뜻한 느낌을 내줄 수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지점이다.
음.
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.
자, 그리고 보면은 여긴 또 제가 디자인을 좀 해봤는데요. 이것 때문에 진짜 고생을 많이 했어. 여기가 그리고 스크린을 이제 설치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고, 숨어 있다가 딱 내려오고 커튼 딱 닫히고.
음.
어, 진짜 난 이게 제일 부러웠어, 이 집에서.
음. 음.
내가 영화를 너무 좋아해서 이게 제일 부러웠고. 그리고 요 라인도 맞춘 거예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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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음.
그래서 여기에서도 요 라인이 거의 맞거든요. 그래서 실제 요거 나온 폭도 계산을 한 거예요, 다. 그게 진짜 설계상으로 진짜 머리가 많이 힘들었던.
저희는 그런 게 제일 힘들죠.
우선 요게 그리고 아사 원단 와사로 돼 있잖아. 펜 말고 아사잖아.
그렇지. 음, 음.
아사라고 하는 게 이제는 자동차 사이드 미러 소재. 그리고 전체적인 가구들 웬만한 것들은 요 색깔 나는 것 다 배치가 된 겁니다.
아무래도 비용도 생각을 해야 하다 보니까. 음.
근데 비용보다도 되게 이게 자체가 어, 황변 현상이나 이런 것들이 없, 없기 때문에요.
음.
굉장히 좋은 어떤 소재가 될 수 있다라는 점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